막 지네.
살 근데 진짜 많이 빠졌다.
어.
그래서 어이씨 그렇지.
티가 나네.
어. 역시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
그치. 역시 멋있는 사람이 우리 토크온도 알려주고.
응.
나이스. 아 근데 우리가 아예 그쪽을 몰라요.
그래.
그니까.
음.
해본 적이 없어서.
근데 일단 약간 당황할 수도 있는데 일단 막 그냥 지르면 된다.
아
노트, 노트 가져왔어?
어?
노트. 이거 너 거, 너 거잖아.
나 노트 안 갖고 온 것 같아.
왜?
까먹. 아니 그 뭐야 신발장 옆에 뒀는데 까먹었어.
응.
왜? 가져왔어야지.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오는 게.
그럼 뭐 적어놨어?
아이돌 노트.
아, 아, 아.
그걸 안 가져오면 어떡해.
아니 갖고 올- 갖고 오려고 했는데
무슨 화장품만 가져왔어.
아, 화장품은 거기 맨날 있어가지고.
아니, 이렇게 맨날 다 까먹으면 어떡하냐.
아 아니, 어차피 나 여기서 집 가까운 거 가져오면 될 거 아니야.
아, 갖고 와. 뭐 하는 거야.
알겠어 갖고 오면 될 거 아니야.
쓸데없이 진짜. 아니, 얘가 준비를 똑바로 해야지. 이런 거에 놀러 온 게 아닌데 왜 이렇게 생각 없이 왔는지 모르겠네.
근데 뭐 사실은 준비한 게 맞긴 하지.
그니까요.
아니 이거 뭐 내가 욕하려고 그런 거 아닌데 그 개콘할 때 같이 그 했잖아 랜덤 오라통이라고 했잖아 합쳐가고 나는 이제 뭐 영상 편집을 좀 한다든가 자는 또 챙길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을 살짝 그냥 막 약간 건망증 좀 있는 느낌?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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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한두 번 하면 니도 빡칠 것 같긴 해. 오빠도 그런 생각이 하는데 갑자기 옛날에 훅 올라오더라고 진짜 확 사람이.
응. 그쵸? 이게 실수가 중요한 순간에 해버리면
그렇지 그렇지. 어. 얘기를 한번 잘 해봐.
아니 오늘 지각도 했어요.
어. 그래?
지각도 했는데 소품도 안 챙겨와. 그럼 더 화나지.
그거지. 사람이 안 변해. 안 변해. 내가 볼 때는 아 지각하고 딱 콤보.
어.
그 콤보. 어.
하나만 했으면 기분 안 나빠.
어.
근데 두 개나 해버리니까.
거기다가 약간 또 그냥 약간 자기 얘기만 하고 그냥 약간.
전에 그렇게 많이 막 하진 않았는데.
음.
어, 뭐, 언제 오는 거야?
하, 근데 솔직히 싸가지가 있는 편은 아니지.
어, 잠깐만요. 희령이 전화 와가지고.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근데 그 맛 진짜로 아 안녕하세요 여우야 여우.
나 지금 집 도착했거든? 근데 노트 챙기고 가려고 하는데 그 택배 와가지고 택배만 넣고 갈게.
언제 와?
아, 그 카카오 타고 가려고.
빨리 와.
아, 알겠어.
똑같다.
이거 택배 조금만 올려놓고 바로 택시 잡을 거니까 그 오면은 바로 갈게.
사람은 역시 안 변해. 똑같아. 맨날 늦고 못 챙겨.
아, 이거 별로 안 걸려가지고 금방 가. 알지?
어, 금방 오지? 5분? 아, 알겠어.
5분, 어. 어, 오케이. 금방 가.
응.
어.
내 10분 늦는다 해도 진짜 만원 건다 진짜. 아,
희령이가 그렇게 못했어?
어?
그렇게 못했어요?
배려 없고 개념 없고 아. 오빠 아 그래 욕 그래 욕하는 거 맞다 욕하는 거 맞다 그래 내가 계속 욕한 거 아니라 했는데 솔직히 그 안 가져왔다 했을 때도 아, 또 시작된 나는 이제 잊고 살았는데 안 가져왔다니까 그때 선배님 안 가져왔는데 그 그게 또 생각나는 거야 나 진짜 아 진짜로 아 짜증나네 갑자기
근데 희령이한테 이제 잘 좀 예의도 갖추고 이렇게 하라고 할 테니까 너무 또 이렇게 노여움을 갖지 말고.
당연하지 당연하지
어. 제발 제발.
노트 없어.
노트가 없다고?
어.
어?
나한테 없어. 아, 왜 우리 똑같은 노트 세 개 있잖아.
어, 어.
나 그 노트인 줄 알았는데 봤는데 없는 거야.
아, 그래?
어. 근데 선배, 근데 아까 전화로 조금 조금 들었는데
어? 뭐를?
아니 그냥 걔 원래 싸가지 없다라고 하라고 하는 게 들, 들렸어가지고
딴,
아니야, 아니야.
딴, 딴, 딴 얘기 할래 딴 얘기
갑자기 딴 얘기를 하는데 걔가 지금 이 상황에서 다른 사람이 됐다고? 맞아? 솔직히 얘기해봐. 아니 이거는 너가 누구 뭐 편 이런 느낌이 아니고 이거 내가 너무 명백히 들어서 솔직히 나도 오는데 아니 너무 고맙지 오늘 도와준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한데
야, 아니 그러니까 애초에 애초에 갖고 왔으면 이런 게 없잖아.
아니야.
아, 오빠도 시간 낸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 제가 선배님한테 그렇게 잘못한 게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제 입장에서
아, 아 아니야, 싸우지 마.
어, 전화해봐. 잠깐만 물 좀 할게. 영희야 물 물래?
아, 괜찮습니다.
아니 선배님 근데 진짜 그게 아니고
응.
아니야.
어제 선배님도 방금 인정하셨잖아.
응.
맞는 거잖아. 근데 뭐 아니야. 너는 이런 이상해서 너도 거짓말 해주면 안 돼.
아.
아니 근데 이거 우리가 지금 아 아니야 이거 우리가 지금 시작한 게 이거 몰카 하려고 한 거잖아. 아 이거 뭐 이거 이것도 몰 몰카였고 이게 지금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무슨 몰카가 문제가 아니라 몰카 그걸 떠나서 야 그렇게 하면은 네가 충현 선배 우리가 속이려고 했었던 건데 충현 선배는 거기에 대한 진심이 나온 거야 나에 대한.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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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애초에 잘했으면 되잖아 그러면.
뒤에서 들으니까 전 기분이 더 나쁜 거예요. 제가 선배님한테 선배님 그런 말씀 해주셨으면 제가 선배님한테 죄송하다고 안 했겠어요?
아니야 아
뒤에서 안 했다 이 전화할 때 옆에서.
싸우지 마.
선배님 그
아니야 카메라 끄자 카메라 끄자 그만하자. 아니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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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자.
아니 그
아니야 화해 화해 화해.
아니 그 말이 아니라니까?
아니야 화해. 아, 원래 사이 좋은데
그 아니 니 맨날 옛날에도 맨날 그 늦고 막 그렇게 안 지키고 그러니까 내가 니한테 동화책 선물해 줄라 했다.
아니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 죄송해요. 제가 제가 그 부분에서 저 몰랐고 지금 알았으니까 기분 나쁘셨다면 사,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해요. 진짜.
아, 아, 아.
그래 다음에는 그냥 미리 해서 미리 이렇게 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보자 알았지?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거기 너무 좋아요.
근데 말했지 10분 늦는다고.
몰카라고 얘기했는데도 이렇게 어, 화를 내시면은
안 돼, 왜 그래? 하지 마.
아니
아니 근데 웃긴 게 몰카 돼도 5분이면 5분으로 측정한 건 아니었어 원래? 대본 짜는 게?
맞아요.
그렇지. 근데 13분 늦었다 얘. 옛날에랑 똑같잖아.
어, 왜 그래?
지금 와서 이거 계속 얘기하시면 저도 저도 답답하고 저도 짜증나요. 솔직히 말해서.
맨날 아니 선, 선배들 욕은 내가 다 먹었어. 희령이 왜 그러냐? 왜 이렇게 느리고 그러냐? 어? 막 거북이 같다고 이러면 내가 뭐라 하냐 내가. 난 내가 성격이 급한 걸 수도 있겠는데. 어? 야 오죽하면 선배님 코너 짜라나 코너. 어? 아 니가 니가 코너 짜랬다니까 이렇게 어? 토끼하고 이렇게 코너 짜랬다니까?
아, 아, 근데 선배님 지금 이제 와서 이렇게 저한테 이런 식으로 화를 내시면 저도 진짜 당황스러워요.
야 아니 그 영희도 얼마나 힘들었으면 영희가 먼저 꺼냈어. 내가 이거 얘기 안 하려 했는데 얘가 꺼냈다니까 먼저? 얘 먼저 먼저 그랬어. 야 얼마나 자, 자기 팀이 힘들면 그렇게 했겠냐. 어?
화내, 화내지 말지. 내가 괜히 막 자극되는 말로 더 과장을 해서 몰카 성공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 맞아. 우리가 이렇게 짜려고 한 것도 있잖아. 근데 이건 이미 끝났고, 끝났으니까 이거 끝난 거는 얘기를 끝내자고.
그러니까 끝난 거니까 넌 좀 조용히 좀 해봐. 우선 이게 다 나 때문인 것 같고, 그러니까 나 때문이고 나는 그럼 갈게.
아니야.
그러면은 너가 배워와.
아니야.
아니 됐잖아 그렇게 하면. 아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야, 야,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저 그러면 갈게요.
야, 재료, 재료, 재료!
왜요?
밥은 먹고 가야지!
감사합니다 선배님.
토끼와 거북이 짜야지! 아, 아, 토끼 거북이 나는 선수, 아, 대단하다. 너 진짜, 너 대단하다. 너, 너 진짜 대단하다.
와, 나 웃겨 죽을 뻔했는데.
이 미친놈들아.
아.